소박하고 순수한 우리 이야기, 영현면 촌스런축제. 이천십칠 년 촌스런 축제가 지난 사 일부터 육 일까지 삼 일간 영현면 영동둔치공원에서 소박하고 순수한 우리 이야기라는 주제로 열렸다. 영현면 발전위원회가 주최한 이번 축제는 행사 기간 중 삼천여 명이 넘는 피서객들이 행사장을 찾으면서 성황을 이루었다. 특히 최윤갑 재경고성향우회장, 서형덕 재경영현향우회장, 황소룡 제부영현향우회장, 박서영 고성향토문화선양회장을 비롯한 향우 사십여 명과 부산 대성라이온스 정인호 회장, 윤근호 회원 등 십여 명의 회원이 촌스러운 축제를 즐기기 위해 고향을 찾았다. 이번 축제는 지난해보다 더욱 촌스러워진 프로그램들로 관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선사했으며 문화향유시설이 부족한 농촌 지역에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찾아가는 문화예술반상의 이공일칠 신나는 예술여행의 도움으로 풍물공연, 마을사진전, 페이스 페인팅, 다양한 체험 부스가 추가되었다. 스물두 개 부스에 오십여 명의 마을 주민이 지역 농특산물을 홍보하고 판매했으며 축제 수익이 지난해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인근 거제에서 행사장을 찾은 한 피서객은 매년 가족들과 함께 촌스런 축제를 찾고 있다고 하면서 성수기에 바가지 요금이 성행하는 여느 해수욕장이나 워터파크보다 저렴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어서 좋다고 말했다. 또 농촌에서 생산한 신선한 재료로 만든 맛있는 음식들도 맛볼 수 있고 저렴하고 신선한 농산물도 구입할 수가 있었다며 다슬기 잡기 체험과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아이들도 좋아한다고 즐거워했다.
심유산 영현면 발전위원장은 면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이번 축제의 원동력이 됐다고 하면서 영현면 촌스런축제가 앞으로 고성군의 대표 지역 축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재경 영현면 향우회가 이공일칠 촌스러운 축제 행사에 참석을 위해 고성군을 방문해 마을 주민과 하나가 돼 동향 간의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갖기도 했다. 아울러 고향사랑기금 삼백만 원을 기탁해 고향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모범을 보이기도 했다. 재경 향우회 서영덕 회장은 매년 고향에서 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되는 것을 보니 뿌듯하고 더욱 의미가 크다며 앞으로도 고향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을 남겼다. 한편 재경 영현면 향우회에서는 매년 고향 영현면에서 개최되는 촌스러운 축제에 참석해 마을 주민과의 유대를 강화하고 행사의 성공적 개최에 크게 기여해오고 있다.